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배도지 관련된 트윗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주말간에는 특별한 뉴스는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레이버엑스 뉴스라는 데가 배도지랑 협업을 했다. 여기 뭐 하는 데냐면은 사이트에 가보면은 프리랜서들 일을 하고서 페이를 이 코인으로 지불할 수 있게끔 중개해주는 플랫폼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 뭐 이력이라든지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올려놓고 자기를 고용할 사람을 이렇게 찾아주기도 하고, 그런 필요한 업체들이 등록을 하고서 여기에 지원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마디로 뭐 직업 소개소 같은 건데 코인으로 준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배도지가 이제 지불 수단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올려준 겁니다. 그런 소식이 하나 있었고, BSC 데일리에서 또 트윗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 이 BNB 체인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보안 점수가 높은 그 서틱이라는 데에서 이런 보안 평가를 해주는데, 그 순위가 어디가 높냐. 그래서 밈코인에 보면은 플로키, 비누, 그 다음에 배도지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 그리고 지난 7일 동안 밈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거래가 많이 된 코인 중에 배도지가 1200만 달러로 약 하나로 150억에 해당되는 거래가 일주일 동안 되었다고 합니다. 뭐 가격 자체는 그렇게 변화가 없는데, 뭐 on-chain상에서 뭔가 그 거래가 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수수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늘기는 했지만, 그 10월 이후로 좀 늘기는 했지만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늘어난 것은 아닌데, 이게 사실 그 BSC 데일리에서 항상 거래가 많이 되는 코인으로 배도지가 되긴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진짜로 맞는 것인지 요거는 조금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가격 자체를 보면은 저번에 이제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고 나서 거의 이제 되돌림이 하락분을 다 모두 채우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을 보면은 241위로 계속 좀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0만 달러 이상, 그러니까 한 1억 3천 이상 어떤 거래가 일어난 게 뭐가 있냐고 보면은 이 지갑과 지갑에서 이동이 한 건 있었습니다. 20시간 전에 190만 달러에 해당되는 2억 5천 정도 되는 돈을 베이비도지 코인을 옮긴 정황이 있다. 그래서 지갑을 살펴보니까 뭐 거래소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일반 계정인 것 같습니다. 일반 계정인데 이렇게 큰 물량을 전송을 해버리면은 그 10% 전송 수수료가 발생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옮긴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의아한 모습이지 않나. 그렇다고 해서 이게 거래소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지갑과 지갑을 옮긴 건데 아무튼 이해할 수는 없는 행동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특이사항으로는 저스틴 선이 계속 코인을 이 폴로닉스 지갑에서 저스틴 선 지갑으로 보내긴 보내는데 굉장히 미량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6달러, 5달러, 13달러, 9달러. 왜 이런 짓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폴로닉스 거래소에서 저스틴 선 지갑으로 배도지가 옮겨지고는 있다. 근데 이게 그냥 그 저스틴 선이 하는 게 아니라 봇이 뭔가 봇을 활용해 가지고 어떤 조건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사실상 특별한 내용은 없었는데 잠깐 비트 얘기만 가볍게 해보면은 지금 비트가 금요일날 38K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꽤 많은 물량의 매도 물량이 있었는데 그게 해소가 되었고, 그러면은 그때 추가 강력한 또 상승세가 발생이 됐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현재는 37K까지 다시 내려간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다시 뒤엎고 강한 상승세가 발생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가격은 다시 미끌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변동성이 이렇게 축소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한번 강한 음봉이 한번 발생이 되면은 아, 이게 요번 상승 파동이 어느 정도 마무리 되는구나 해서 차익 실현을 하는 매물이 생기면서 가격이 크게 좀 밀릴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밀린다고 하면은 일단 1차 지지선이 되는 거는 35K가 될 것 같고, 35K에서 반등세가 나오는데 여기서 나왔다가 다시 밀리게 되면은 한 30K까지도 생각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좀 횡보 좀 해주다가 반등세를 보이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다. 오늘은 이렇게 설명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